어, 이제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기, 내가 새로운 것을 확장하는 운기, 자리 변동, 이동 이런 것도 강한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뱀띠분들 운세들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화이팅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죠? 음, 바쁘게 잘 지내고 있어요.
<laughs> 자, 음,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뱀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선생님께서 이제 대박나는 띠로 첫 번째로 뽑아주신 게 뱀띠 분들입니다.
네.
또 이천이십오 년이 뱀띠의 해잖아요.
음. 그렇죠. 을사년이죠.
어, 그래서 정말 기대가 많으실 텐데, 어, 선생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 그러니까 손님들이 앞에 앉아있으면 느껴지는 것 그대로 영을 띄어서 사람들의 점을 봐주시잖아요.
음. 음. 네.
뱀띠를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과 어떤 감정들이 느껴지세요?
뱀띠 분들이 의외로요, 마음이 굉장히 여려.
음.
그리고 좀 오지랖이 넓고, 뭐 사람들 좀 안, 안쓰럽거나 좀 정이 가고 좀 도와줘야 될 그 불쌍한 사람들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향이 많아요.
음. 아, 이 마음에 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나 봐요.
많은 거야. 어, 어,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고, 그리고 생각보다는 조금 차.
음. 음.
그래서 너무 오지랖을 많이 이렇게 부리다 보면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구설에 많이 올라.
음.
구설에 많이 오르고, 어, 속상한 일이 인간 때문에, 사람 때문에 좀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긴다.
음. 음.
어, 그런 게 좀 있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뱀띠분들에게 행운과 복은 어떤 것들이 올까요?
뱀띠 분들이 작년 세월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천이십사 년도가 안 좋은 일이 없이 그냥, 그냥 그런 대로 괜찮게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돌아오는 해운년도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어, 이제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기, 내가 새로운 것을 확장하는 운기, 어, 뭔가 변동, 자리 변동, 이동 이런 것도 강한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제 내가 너무 욕심을 과하게 부리거나 너무 사람을 믿게 되거나 그러면은, 어, 뭐 문서상 서류상에도 손재를 볼 수 있고, 의외로 내 거를 다 해놓고 남한테 거저주는 격이 돼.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음, 선생님께서 첫 번째로 뽑아주신 게 문서인데요.
매사에 신중해라. 음.
이 문서운은 어떤 문서운에 해당이 될까요?
문서를 내가 잡은, 새로이 잡을 수도 있고, 어, 뭐 거의 머리가 막 아팠고 골치를 썩었던 문서가 빠지는 경우, 매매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해결할 수가 있고, 골치, 어, 그렇죠.
어, 부동산 매매.
그리고 이제 골치 아팠던 이제 관재수 이런 것이 좀 해결될 수도 있는.
음. 아, 그것도 문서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골치 아팠던 문서가 해결이 되고, 어, 관재 부분이 해결이 된다.
음, 음. 그렇죠.
어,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어, 확장과 자리 이동 변동이 일어난다 했는데요.
음.
어, 확장이라고 하면은, 어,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거죠.
음, 사업체가 어, 이제 커진다라는 건가요?
음. 커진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은데, 다, 대신에 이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
음,
그리고 사람을 너무 믿어서 손해보는 짓을 하지 말고 문서 계약을 하거나 쓸 일이 생겨도 꼼꼼하게 차분하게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
음, 음. 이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를 계속 강조해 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어떤 식으로 지혜롭게 좀 헤쳐나가야 될까요?
음. 욕심을 내가 부리지 말라는 것은 욕심을 부렸을 경우에 건강상의 이상이 올 수 있다.
아,
음. 그리고 건강상의 이상이 오질 않게 되면은 금전으로 손재가 오게 되죠.
음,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사람 조심하라고 하셨잖아요.
음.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될까요?
왜냐면 뱀띠분들이 의외로 마음이 여려서 굉장히 이렇게 손해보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 안 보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으면서도 손해를 봐. 그런 걸 알면서도 사람을 믿으면 마냥 좋아서 막 이렇게 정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신중을 하라는 거야. 음.
아, 이 정을 너무 주게 되면은 이게 좋지 못한 상황들이 발생하게 된다.
음. 맞아요.
음, 노파심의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뱀띠 운세를 알아봤고요.
네.
뱀띠분들에게 올 한 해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뱀띠분들 해운다년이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음,
같은 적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물론 독단적인 것도 물론 좋기도 하겠지만 매사에 어우러지는데 선을 긋고 어우러져라. 조금 경계를 하면서 어우러지라는 거예요. 너무 가까이 막 팍 다가가지 말고 어느 정도 경계를 두고 매사에 신중하게 행동을 하면 손해볼 일이 없을 것 같고, 뱀띠분들 운세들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화이팅 하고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뱀띠분들 올 한 해 이제 운세의 흐름, 어, 영금정 선생님 통해서 어, 상담을 받으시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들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